자, 질소의 순환인데요. 대기 중에 질소는 토양 속에 그러니까 바로 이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토양 속의 세균을 통해서 질산 이온으로 바뀌면 드디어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식물이 이 이온의 형태로 흡수를 합니다. 흡수하고 동물은 또 식물을 먹겠죠. 자, 이러한 질소는 단백질의 구성 성분이 되고요. 분해자를 통해 동식물의 배설물이나 사체로 분해되면서 질소가 기권으로 이동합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공기 중에 이제 질소가 있는데요. 대기 중에 질소. 그럼 이것을 여기 보면 사실 뿌리혹 박테리아인데요. 세균에 의해서 얘들이 이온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 번개에 의해서도 사실은 이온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 이온을 식물이, 자, 식물이 흡수하겠죠. 그러면 식물을 또 동물이 먹겠죠. 음, 동물이 뭐 배설물이나 혹은 또 죽어요. 죽어서 사체가 돼서 분해가 되면 다시, 어, 질소로 되고요. 다시 기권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네, 이게 질소의 순환입니다. 어, 질소를 식물과 동물이 직접 이용할 수는 없어요. 요 세균에 의해서 질산이온으로 전환이 돼야 됩니다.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자, 방사선 물질에서 나오는 에너지다. 이게 바로 지구 내부 에너지죠. 밀물과 썰물을 일으켜 조력 에너지고요. 가장 많은 거 태양 에너지. 물의 순환을 일으키는 주된 에너지원은 태양 에너지이고요. 각권에서 물의 양은 일정하게 유지되어 평형을 이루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탄소는 직권에서, 직권에서 탄산 이온이 아니죠. 어, 칼슘, 탄산 칼슘의 형태로 있고요. 이온의 형태로 있으려면 수권이죠. 식물의 광합성에 의해 기권의 탄소가 생물권으로 이동하죠. 기권의 씨오투의 형태로 있는데 포도당, 포도당은 씨 여섯 에이치 열둘 산소 여섯 개 맞죠? 탄소가 순환하는 과정에서 에너지의 흐름 일어납니다.